안녕하세요. 애동제자 넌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돼지띠 분들의 8월달, 9월달 월별 운세를 또 이제 선생님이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돼지띠 분들 8, 9월에 좀 조심하셔야겠어요.
조심해야 될 게 많다.
네. 상반기에 운이 굉장히 좋았거든요.
네.
특히 금전운이 좋았어요.
음,
근데 8, 9월에도 좋은 기운을 아주 안 가지고 있는 건 아닌데 이끌고 가고 있는데 실수가 너무 많아요.
음, 잘 끌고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죠?
네. 네. 그러니까 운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.
네,
좋아요. 좋은 흐름을 잘 이어갈 수 있어요.
네.
근데 이게 실수가 많다는 게 뭐냐면 이 실수에서 내 운이 끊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.
음,
그래서 운이 좋지만 또 조심해야 되는 띠가 8, 9월의 돼지띠다.
아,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한 끗 차이라고 봐야 되네.
네. 아, 네. 이게 운은 진짜 말씀 잘하신 게 한 끗 차이예요.
음,
이게 내가 막 좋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니에요.
네,
물론 이제 순탄함은 있어요.
네,
더 좋아지고 그런 건 있지만 이게 운이 잘 들어왔을 때 말 그대로 내가 인지를 하고 저 같은 사람한테 물어봐서 네, 물어봐서 인지를 하고 활용을 하고 해야 되는데 이게 내 운만 믿고 막 성급하게 막 조급하게 막 달려간다든지 막 실수를 할 수 있는 걸, 그러니까 실수할 수 있는 걸 내가 그걸 알 수 있는데, 아, 뭐 지금까지 잘 되었으니까 하고 이렇게 넘길 때, 이럴 때 꼭 운의 흐름이 삐딱해져요.
네, 네. 그쵸. 네. 음, 음.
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
이게 돼지띠분들 8, 9월 달에 그래도 상반기에 좋았던 운이 따라는 오고 있다는 거죠?
따라는 오고 있어요. 하지만 이거 이어가시려면 꼭 조심하셔야 된다고 하시네요.
여기를 잘 넘기면은 그 운이 계속 연결이 되는 거고, 금전도 문제가 없을 거다.
네. 네. 네.
그러면 그냥 막연히 8, 9월 달 금전 운 이렇게 딱 만약에 정의를 내렸을 때 8, 9월 달은 좀 어때요?
8, 9월 달은 평이에요.
음,
좋았던 운이 그대로 이어지는 그런 형국이라고 할머니가 말씀을 하시고,
네.
특별한 변화도 없어요. 사실.
진짜요?
네.
혹시나 그럼 이거 여쭤봐도 돼요? 내년에 을사년이 이제 돼지띠가 들어오는 삼재인데, 이 돼지띠 분들 혹시 삼재의 기운을 미리 타고 계신 걸 수도 있나요?
네.
지금 당장 8, 9월은 아니긴 해요.
어, 네.
근데 돼지띠 분들 삼재 많이 탈 거거든요.
진짜요?
네, 조심하셔야 돼요.
음.
나 내년이 돼지띠가 삼재인지 몰랐는데. <laughs> 뭐 많이 탄대.
아, 예.
할머니가 뭐 많이 타니까 좀 신신당부하고 계시라고 꼭 얘기하라고 하시네요.
네. 음, 네, 좋습니다.
네.
그러면 이제 또 중요한 게 돼지띠 분들 8, 9월달에 연애운은 좀 어떨까요?
연애운, 좋지 않아요.
아, 헤어짐.
<laughs> 네, 이게 왜냐면 이게 상반된 건데 금전적으로 운이 좋다 보니까 거기에 너무 매진하시는 게 있어요.
네. 네. 네.
네, 근데 이게 운의 흐름도 그렇거든요. 내가 집중하는 만큼 좀 더 따라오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돼지띠가 이게 상반되게 연애운이 조금 미진해요.
네. 음.
그러니까 돈도 돈이지만 이렇게 내 주변의 사람들, 특히 연인들, 네, 특히 연인, 부부관계 많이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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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그리고 돼지띠 분들이 평소에 무던하시거든요.
네.
근데 자기 남편, 자기 아내한테는 이상하게 못해.
음.
네, 그게 너무 아쉬운데 좀 이번에 잘 돌보셔야 돼요.
네.
8, 9월.
네.
네, 싸움 날까봐 싸움 안 되잖아.
그쵸. 돼지띠 분들 이제 어찌됐든 8, 9월 달에 이 평이한 운이 조금 이어지려 그러면은 조금 더 본인이 스스로가 이제 또 신중하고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좀 그렇게 받아들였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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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마지막으로 돼지띠 8, 9월 달을 또 선생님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돼지띠 분들 8, 9월에 금전운 좋습니다. 하지만 금전운이 따라오는 만큼 주변을 많이 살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운의 흐름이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좋은 운도 가져가시고 또 틀어질 수 있는 그런 것도 잘 막으셔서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돼지띠 분들 우직하게 유순하게 고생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8, 9월 달에도 재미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돼지띠 여러분, 지금까지 애동제자 넌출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